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천의 아혜보살입니다.
네.
안녕.
안녕. 선생님, 이제 6월 달에 우리 토끼띠 분들 어떨까요?
토끼.
음.
토끼띠분들이 6월달 별로다? 어?
왜요?
깨지는 게 많아.
아,
인연들.
진짜.
6월달 잘 넘기셔야겠다. 토끼띠들.
음,
직업성도 마찬가지고 인연도 그렇고. 뭐가 자꾸 깨지는 게 보인다. 팍.
음,
하던 일의 성사라든지 개인적인 일이라든지 뭐 합동으로 하려고 했던 일이 자꾸 깨진다. 6월만 조금 중반기 특히 잘 넘기시면은 또 7월이 괜찮겠죠. 뭐 월 공수고 월은 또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.
음,
제일 안 좋은 거는 겹쳐 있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야. 그래서 일단은 나는 인연을 먼저, 인연, 사람, 내 옆에 주변 사람들 있잖아. 그런 사람들이랑 파격 들고 파격이 든다고.
음.
그러니까 그거를 좀 조심해라. 이거를 좀 제일 강조해 주고 싶어.
네.
자, 문서는 깨질 거니까 몇 가지의 문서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문서가 다 내 손 안에 안 들어온다. 그러니까 뭐 5개 갖고 있으면은 적어도 두세 개 정도는 그냥 욕심을 안 부리는 게 나아.
음,
6월에는 큰 일을 진행하면 안 되겠지. 그러니까 지나서 중반기 지나서, 그러니까 하반기부터는 그 다음 달에 운이 또 들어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고, 섞이니까 중반기까지는 좀 조심해라.
네. 음,
이 소리가 나오네요.
네.
자세한 거 개인 점사 주세요. 안녕.